반갑습니다. 77입니다. 요즘에 장마가 대단해요. 비가 연일 계속 오는데 지금 뭐 공사 현장도 다들 작업을 못하는 지금 입장입니다. 뭐 내부 공사, 외부 공사 할 것 없이 다 못해요. 그 설계를 해서 이제 승인을 받아야 되죠. 그렇죠? 작은 평수는 신고를 하고 집을 지어야 되고 큰 평수라든지 그런 거는 또 허가를 받는데 도면을 그려서 <laughs> 신청을 했더니 이거는 말하자면 반려가 됐어요. 설계 부적격으로. 그 도로변에 땅이 있는데 건폐율이 20%예요. 그러니까 건폐율 20%라는 거는 내 땅이 100평이면은 건물이 20평밖에, 그쵸? 건축 면적이. 그 다음에 200평이면 어떻게 돼? 20%니까 40평 이렇게 안 칠 수 있죠. 도로변이고 그러다 보니까 아, 여기는 집은 조그맣게 질 수밖에 없으니까 주유소를 하면 되겠다. 그래서 주유소 허가를 내게 되는데 건폐율이 20%니까 주유소 그 사무실 건물을 쬐끔해도 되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 주유할 수 있는 공간이 넓어야 되고, 그런데 이 지하 공간, 지하실은 건폐율, 용적률 상관이 없습니다. 다만 그 전체적인 연면적은 증가를 하죠. 지하 면적도 연면적에 다 포함을 시키지만, 그렇지만 이제 건폐율 계산할 때는 지하 면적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지하가 어떻게 돼요? 지하실이 이 지표면에서 1m 이상 올라오면 안 돼요. 그러면 건축 면적에 다 포함이 돼요. 그러니까 1m보다 또 올라가면 안 되고. 어쨌든 그래서 이 주유소를 내려고 <laughs> 하는 주인이 아, 지하실은 엄청 크게 그냥 해도 상관이 없겠구나. 지하실을 뭐 거의 다 이렇게, 대지 면적에 그냥 가득 차게 지하실을 파서 거기를 자기 개인 공간으로 이용하려고 해서 설계를 넣었는데 설계가 이거는 구조적으로 불합격을 맞았어요. 왜 그렇겠어요? 예. 이제 제가 간략히 이제 보면은 <clears throat> 자, 이 대지경계선 있죠. 대지경계선. 대지경계선에서 이게 이제 마당 레벨이죠. 마당 레벨이면은 요거는 주유소 그 사무실 주유기가 이렇게 표시, 주유기가 있죠. 그리고 그냥 지하를 커다랗게 해서 한 4m, 여기 대략 한 20m, 20m 예를 들어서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건폐율은 이제 20%예요. 근데 이게 자, 안 돼. 불합격을 <laughs> 맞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기가 노원구예요. 노원구. 무슨 동 하면 또 여러분들이 또 다 알지 모르니까 요 옆에 또 이 개울이 있어요. 네, 월계천인가 뭐 개울이 있어요. 그래서 이 지하수위라는 게 있는데 지하수위가 이렇게 낮게 있을 수도 있다가 요즘 같은 장마철에는 지하수위가 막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어요. 올라갈 수 있어요. 예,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설계 부적격의 이유는, 자, 이게 장마철 같은 때 이제 항상 지하수위가 있더라도 이게 물이 이렇게 막 차 올라올 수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떠오를 수가 있다. 이 건물이 떠오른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 설계가 부적격이에요. 부적격. 예, 참 특이한 경우죠. 그러면 한번 이제 어떻게 대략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대략 계산을. 그래서 여기가 20m 정방형이라고 생각하고 높이는 4m다. 이렇게 생각을 했을 때, 자, 이제 지하실 그 벽면적의 길이의 합계는 얼마예요? 20m 더하기 20m 4면이죠. 그러면 전체 둘레 길이가 80m에다가 그리고 벽 높이가 이제 4m예요. 예. 그러니까는 이렇게 80m 길이에다가 4m니까 320 평방미터의 그 벽면적이 나오죠. 예, 요거 하고. 예, 근데 이제 이 전체 벽 두께를 20cm, 즉 0.2m로 했을 때 곱해보면은 이제 64 입방미터의 콘크리트, 철근 콘크리트 부피가 나와요. 부피. 그 다음에 바닥이 있고 이제 그 지하실 뚜껑이 있겠죠. 그러면 바닥판을 예를 들어서 뭐 매트 기초식으로 한 40cm, 그리고 그 지하실 뚜껑을 이제 뭐 보도 있고 하겠지만은 이제 평균 30cm로 그렇게 생각해 봤어요. 그러면은 전체 두께는 70cm죠. 그래가지고 바닥 넓이가 바닥이나 뚜껑이나 똑같으니까 20 곱하기 20은 해서 이게 얼마입니까? 이제 280 입방메타. 예. 이런 양이 나왔어요. 그러면 벽체에 대한 콘크리트 부피, 그 다음에 요건 뭡니까? 바닥 슬라브하고 기초 해서 이런, 예, 300, 뭐 40 몇이 나왔죠. 그 다음에 344에다가 철근 콘크리트가 1입방메타당 2.4톤이에요. 그러면 이게 800 뭐예요? 25톤이 나오나요? 지금 저는 여기에 이게 거울처럼 거꾸로 보이니까 숫자도 잘 못 읽겠어요. 예. 그래가지고 전체가 뭡니까? 요거는 뭐예요? 물, 그 공간에 3m 정도의 지하수위가 차올랐다. 이 지하실이 뭐예요? 20m에 20m에 3m, 전체 부피죠, 부피. 그러니까 1200 입방메타니까 1200톤. 이게 부력이에요, 부력. 그러니까 부력은 3m일 때 1200톤, 이게 또 물이 가득 차가지고 4m까지 찼다 그러면 1600톤의 부력이 나오겠죠. 예, 그래서 요 전체 825톤에다가 뭐 마찰력이 또 작용할 테고, 그 다음에 지상 건물 무게가 또 있겠죠. 그래도 1200 부력, 1200톤 내지 1600톤보다 이게 작다 이겁니다. 이게 커요. 부력이 커가지고 건물이 떠오를 수가 있다.
예, 이런 사례가 있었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무시 못해요. 노아의 방주가 생각이 나는데, 지금 이제 우리 한강변에 많이 가보신 분들 알겠지만은 한강변이 그 저지대 아니에요. 비가 많이 오면 당연히 물이 막 이렇게 찹니다. 근데 거기에 편의점들이 있어요. 편의점. 그래서 이 편의점들이 이제 침수 피해를 받다 보니까는 아이디어를 냈어요. 저런 식으로 부양식 설계를 했습니다. 부양식. 예, 편의점 건물 밑에 이러한 밀폐 공간, 그러니까 부력 탱크를 말하자면 달고 설계를 했어요. 그리고 얘가 또 한강물에 떠내려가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둥을 한 12m짜리를 땅에다 박아서 튼튼하게 세워서 이제 떠오르면 위로는 올라가요. 그 기둥이 잡고 있으니까 도망을 못 가죠. 그래서 부양식 설계를 했다. 이 플로팅 하우스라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편의점이 지금도 두 가지예요. floating 설계를 해서 부양식 설계를 한 그런 건물하고, 또 하나는 이동할 수 있는 컨테이너식으로 갖다 놓은 게 있는데, 이 컨테이너식은 자, 비가 온다, 장마가 질 것 같다, 물이 넘칠 것 같다, 막 걔네들을 지게차로 들던지 뭐 운반해가지고 고지대로 옮겨놔야 돼요. 안 그러면 침수 피해라든지 뭐 떠내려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floating 설계를 한 거, 부양식 설계로 된 이 편의점 건물은 그냥 요번에 비가 이렇게 많이 와서 막 물이 불어나서 이렇게 해도 끄떡 없다 이겁니다. 그래서 떠올라 가지고 침수 피해도 안 당하는 그런 거예요. 우리가 이 이제 빠지라 그러는데, 빠지가 뭐냐 하면은 밑에 이렇게 공기통이 있어 가지고 그 데크, 그 판 위에다가 어떤 이렇게 뭐 건물처럼 시설물을 만들면은 그게 이제 빠지라 그래, 빠지. 근데 이 건축물이다 하는 그 규정에 보면은, 자, 기둥과 이 지붕이 있던지 아니면 벽과 지붕으로 이루어져야 돼요. 모양이 그래요. 그러니까 기둥이 하나 있어도 돼요. 하나 있고 우산처럼 이렇게 지붕이 또 있고 이래도 건물의 형태인데, 아울러서 또 한 가지 조건이 뭐예요? 땅에 정착이 돼야 된다. 땅에 고정이 돼야 된다 이거예요. 컨테이너처럼 이렇게 번쩍 들어서 옮긴다 그러면 그거는 건축물이 아니다 이겁니다. 건축물은 반드시 땅에 딱 고정이 된 거를 우리가 건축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들어서 옮길 수 있다든지 그런 거는 가설 건축물 또는 그냥 공작물이라 그래요. 공작물. 그렇기 때문에 건축법에 적용을 받으려면은 건축물이래야지 되죠. 예. 그렇잖아요. 주차 단속을 하려면은 대상이 차량이래야지 되죠. 예. 뭐 말이 거기 한 마리 서 있다 그래가지고 말도 타고 다니면 차 같은 역할을 하겠지만 말에다가 주차 딱지를 못 붙여요. 왜요? 쟤는 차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 규정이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플로팅 하우스. 또 실제로 강변에 가보면요, 이 지금 한강변에도 있지만은 그 floating 설계를 해서 그게 뭐 커다란 뭡니까 레스토랑도 있고 그래요. 그리고 영국 같은 데 그 템즈 강변에 자기 그 보트 배에다가 아주 자기 집을 그냥 집이 배예요. 떠 있습니다. 그냥.
그래서 좋은 경치, 물 좋아하시고 그런 분들은 그런 집에서도 사는 것 같아요. 장마철에 여러분들 이제 단독주택이나 전원주택에 사시는 분들은 배수, 물이 잘 빠져나가게 그렇게 좀 신경을 써야 돼요. 물이 자꾸 고이면은 이 토질이 굉장히 연약해집니다. 그게 물 빠짐이 좋은 뭐 자갈질, 모래질은 그래도 괜찮은데 이 진흙질 같은 경우는 이 물이 흠뻑 스며들면은 이 전체가 고체가 아니라 이제 약간의, 바로 액체는 아니죠. 약간의 잼 있죠. 죽사발처럼, 묵처럼 이게 굉장히 연약해져요. 그렇기 때문에 물이 고이지 않게 좀 신경을 써야 됩니다. 오늘 얘기는 이 플로팅 하우스 부력식 설계, 여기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좋은 내용으로 뵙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